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기 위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사야 59장 1절에서 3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아멘. 여러분들, 저희들이 아무리 기도와 찬양 뭘 하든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다면 상달될 수가 없습니다. 이 막힌 담이 뭐라고 해요? 오늘 이 말씀에 너희 죄예요. 그러니까 너희 손이 그리고 너희 입술이 죄악. 그러니까 삶 가운데서 저희들이 쌓아온 그 죄악의 담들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뭘 해도 하나님께 상달이 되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죄악의 담을 허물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뭡니까? 죄를 없앨 수 있는 유일한 길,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는 여러분들 단순히 하나님 저 이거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그냥 단순히 그때 울고 다시 돌아가서 똑같은 죄 똑같이 범하는, 그거는 온전한 회개가 아니에요. 온전한 회개는요, 다시는 하지 않는 거예요. 다시는. 그것이 죄라는 걸 깨닫고 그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완전히 끊어내 버리는 게 진정한 회개란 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날마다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반드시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동반이 되어야 합니다. 순종이 없는 회개, 그것은 거짓 회개예요. 그것은 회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로 받아들이시지 않아요. 회개라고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회개는 반드시 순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찬양, 기도, 신앙생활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앞에 상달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기도하기 전에, 뭘 하기 전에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보셨을 때 관계가 열렸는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렸는지, 내가 뭘 하든지 다 하나님께 상달되는지 이걸 살펴봐야 됩니다. 이걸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전도, 찬양, 기도, 예배 모든 것들 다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죄악의 담이 없어야 합니다. 이 죄악의 담을 허무시기 위해서 날마다 회개하는 자세를 잃지 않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